안녕하세요. chologiJipsa입니다. 율마가 이발을 했어요. 깨끗하죠? 어, 얘를 일, 이발을 시키려고 작정을 했던 건 아닌데 이렇게 이발을 하게 됐어요. 얘하고 지금 이쪽에 얘하고 이렇게 두 개를 해줬는데요. 어제 밤에 진짜 아, 그대로 볼 수가 없는 상황이어가지고 이발을 하게 됐어요. 얘네들이 왜 이렇게 <laughs> 됐냐면은 어, 제가 이사를 했는데 이삿짐에 얘네들이 실려서 왔거든요. 그래서 첫날은 몰랐는데 그 다음날 보니까는 일, 얘네들 이파리가 전부 다 아래로 막 늘어지고 칠레리 팔레리 난리가 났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이삿짐에 그냥 그렇게 됐나 보다 그러고서는 이제 바쁘니까 며칠 지난 다음에 어 그리고 한 삼, 사 일 전에 보니까 자세히 보니까 그 안에가 전부 다 꺾어졌더라고요. 이파리들이. 그러니까 이파리가 꺾, 어, 그 안에 가지들이 완전히 다 꺾어졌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여기 꺾어지지 않은 가지만 남기면서 어, 이발을 해준 건데요. 어, 완전히 그냥 뭐 어떻게 손 쓸 수가 없어서 그냥 이, 얘 같은 경우는 키를 자르고 그냥 짤뚝하게 그렇게 어, 다 잘라내야 되나 하면서 꺾어진 가지만 하나 둘 자르다 보니까는 이런 수형이 만들어지더라고요. 그래서 왼쪽 아이는 진짜 어쩌다가 삼 단 <laughs> 율마가 됐어요. 어, 이쪽 아이는 뭐 워낙에 어, 좀 많이 가지가 자란 상태라서 언젠가는 잘라줘야 되겠다 그러고 있었는데 어, 그렇게 어, 이사하면서 후유증이 생겨서 자르게 됐는데 어, 자르다 보니까는 여기 얘는 또 이제 어, 못 쓰게 된 가지들 제가 다 잘라냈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는 이쪽이 이렇게 헐빈해지는 음, 공간이 생기더라고요. 이런 거는 진짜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. 이제 이러면서 키우면서 어, 제대로 모습을 갖춰가게 해야 되겠더라고요. 아유, 잘라낸 가지, 저기 이파리들이랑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. 엄청 많이 잘랐죠? 음, 어차피 이제 봄 됐으니까 어, 가지 정리, 이파리 정리 하기는 했었어야 되는데 그래도 가지가 잘려나가면서 이렇게 정리하게 되니까는 좀, 좀 그래요. <laughs> 좋지는 않아요. 얘 같은 경우는 저랑 있으면서 한 삼 년쯤 된 것 같은데 그동안 키가 잘 자랐어요. 일단 키를 좀 쭉 키운 다음에 수형을 잡아야지 그리고서 놔뒀는데 어, 어쩔 수 없이 강제로 이제 이렇게 이발을 하고 삼 단 율마가 되었네요.
음, 얘는 키울 때부터 잎이 이렇게 촘촘히 나진 않았어요. 순따기 같은 걸 안 하고 그대로 키웠더니 이렇게 잎이 그냥 성글성글 지금 이런 상태였거든요. 이제부터는 수형이라고 그래도 잡은 거니까 순따기 하면서 그렇게 하면은 잎이 좀 풍성해지고 빡빡하게 자라날 것 같아요. 지금 여기 보이는 율마들이 아까 그 오른쪽에 동그랗게 이발된 아이 걔랑 형제들이에요. 얘네 지금 삽목한 지 제가 한 사 년쯤 된 것 같은데 그때 같이 삽목했던 거였거든요. 그래서 이 중에서 어, 지금 얘 같은 경우는 잎이 조금 어, 굉장히 부드럽잖아요. 얘는 작년 내내 베란다 안쪽에서 자랐고, 얘 같은 경우는 잎이 굉장히 짱짱해요. 무슨 어, 그 뭐라 그럴까, 하여튼간에 굉장히 짱짱하거든요. 얘는 작년에 살던 그 저번에 살던 집 거기 거리대에서 살았어요. 그리고 여기 어, 얘도 짱짱하잖아요. 얘도 거기 거리대에서 살았었고 얘도 그랬는데 지금 얘 같은 경우는 여기 위에 굉장히 갈변된 모습이 그대로 남아 있어요. 어, 저는 이 아이들 가지 정리할 때 그냥 매번 이렇게 순따기 하기 좀 번거로워서 그냥 어느 시기가 되면 그냥 가위로 이렇게 이렇게 자르면서 어, 수형을 잡아요. 그러면 다른 아이들도 다 똑같이 그렇게 수형을 잡았던 건데 얘네들은 그런 갈변된 부분이 없잖아요. 어, 처음에는 조금 생길 수 있는데 어, 조금 지나면 그 가지, 그 갈변됐던 것들이 어, 뭐 자동으로 떨어진 건지 없어진 건지 하여튼간에 그냥 이렇게 늘 푸르르게 이렇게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그런 뭐 갈변될 걱정 그런 거 없이 항상 가위로 잘랐는데 얘는 어, 작년에 보니까 여기가 많이 누렇게 되더라고요. 이 위에 잎이. 그래서 거기를 제가 가위로 다 잘랐었어요. 그랬더니 그 자르고선 이렇게 갈변된 부분이 금방 안 없어지더라고요. 지금 이런 상태로 얘가 가을, 겨울 지난 거예요. 저는 이렇게 갈변이 되면 그게 금방 없어질 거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. 근데 안 없어지길래 그냥 놔뒀죠. 그리고 얘는 그 밑에가 음, 지금 여기 어, 밑에까지 얘도 조금 이렇게 어, 파랗지 못했잖아요. 이것도 이제 좀 잘라줘야 되는데 음, 상태가 좀 안 좋아지길래 얘가 병이 든 거 아닌가 하면서 일단 지켜봤어요. 그래서 이제 봄 되면 여기 잘라주고 그리고선 기다려 봐야지 그랬더니 이렇게 새순이 올라와요. 어, 기분은 너무 좋아요. 그리고 안심되는데 저 갈변된 부분 저거는 얘가 자연 치유를 하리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.
그래서 일단은 얘는 이런 식으로 그냥 놔두려고요. 어, 근데 어쩌면은 어, 그 병이 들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자기가 이렇게 치유를 하고 새순을 이렇게 많이 내는 거 보니까 너무 기특해요. 여기 어, 갈변된 부분 위로 지금 한 이 센티미터 정도씩 자랐거든요. 어, 요번 봄 되면서 이렇게 많이 어, 자라주고 있어요. 그리고 이쪽에 있는 아이들은 이제 삽목 이 년 차. 아, 이제는 삽목을 몇 번 했더니 얘네들이 도대체 몇 년 차인지 잘 이제 기억도 가물가물해요. 그래서 항상 같이 모아놓는데, 어, 가물가물하네요. 지금 이 년 된 건지, 재작년에 했는지, 작년에 했는지 하여튼 그렇고요. 어, 그냥 얘네들도 그대로 일단은, 음, 뭐 수형을 잡거나 뭐 건드리지 않고 그대로 키웠어요. 그랬더니 이렇게 무성해졌어요. 아주 그냥 무성하다 못해 칠레리 팔레리 난리가 났죠. 그래서 얘도 봄이니까 이제 좀 가지들 정리해주고 또 가위로 조금 이렇게 좀 다듬어 주려고 그래요.